육십 페이지 사백사 번부터 보겠습니다. 점 마이너스 이 오를 원점에 대하여 대칭 이동한 후에 X축 방향으로 삼만큼, Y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이만큼 평이동하였다. 자, 그럼 요런 거 문제 풀 때 어떻게 하라 했어? 잘라서 풀어야 된다 했어. 자, 원점에 대하여 대칭 이동한 후, 대칭 이동부터 먼저 하는 거야. 원점에 대칭 이동하면 어떻게 될까? 둘이 부호가 바뀌겠지. 둘 다 부호가 바뀌어요. 자, 이렇게 했어. X축 방향으로 삼만큼, Y축 방향 이만큼 평이동 하면 어떻게 될까? 자, X축 방향으로 삼만큼 삼 더하면 오, Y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이만큼 더하니까 마이너스 칠. 자, 이렇게 이동을 했다. 이 점을 다시 뭐라고? Y는 X의 대칭 이동. 자, Y는 X의 대칭 이동하면 어떻게 돼? 얘를 둘이 자리를 바뀌어야지. 마이너스 칠, 오. 자, 이렇게 된 거야. 끝났지? 어, 이게 A고 얘가 B가 되는 거야. 마이너스 십이가 답이 될 수 있습니다. 알겠죠? 자, 이렇게 끊어서 문제를 풀어야 돼. 알겠어? 자, 그 다음 사백오 번. 가로 길이가 육십, 세로 길이가 오십인 직사각형 모양의 방이 있다. 이 방의 바닥에 있는 다람쥐가 왼쪽 벽면의 아래 이십 미터 떨어진 지점에서 출발해서 위 그림과 같이 아래쪽 위쪽 벽면을 차례로 거쳐서 오른쪽 벽면에 십 미터만큼 떨어진 지점에 도착했다. 자, 다람쥐가 최단 거리로 이동하였을 때 움직인 거리 총 거리를 구하시오. 자, 요 거리를 말하는 거야. 요거. 자, 이런 거 할 때 우리가 어떻게 치고 지나간 거 어디를 거쳐 지나가는지를 확인해야 돼. 여기 거쳐 지나가지? 여기 지나가는 거야. 자, 그럼 이 선을 지나가고 이 선을 거쳐서 지나가는 거야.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이 선의 대칭. 무슨 얘기했어? 대칭. 자, 이 선의 대칭. 자, 그래서 어떻게 선을 쭉 연결하면 최단 거리가 될 수 있다 이거야. 알겠죠? 자, 그러면 요거 대칭이동 했으니까 요거 십, 여기 얼마? 이십. 총 얼마가 된다? 팔십이 되겠지. 팔십. 자, 그리고 얘는 어떻게 돼? 똑같이 그냥 육십이잖아. 맞죠? 자, 그래서 피타고라스 팔십의 제곱 더하기 육십의 제곱 루트. 자, 이래주면 어떻게 돼? 백의 제곱이 되겠지. 맞죠? 음, 삼 대 사 대 오. 알겠어? 그래서 얼마? 백이야. 알겠지? 자, 우리 이거 비율, 이거 굉장히 유용하게 쓰이는 거잖아. 굉장히 유용하게 쓰이는 거, 이거 모르는 사람 없겠죠? 자, 모르면 지금 알아야 돼. 몇? 삼 대 사 대 오. 삼각비. 알겠죠? 자, 그 다음 사백육 번. 포물선 y는 x제곱 더하기 이엑스 플러스 삼, y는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에이엑스 더하기 b. 자, 점 일 마이너스 일에 대하여 대칭이다. 자, 얘 둘이 요거에 대해서 대칭이다 하는 거야. 응, 그럴 때 상수 에이비에 대해서 a 플러스 b의 값은 얼마냐? 자, 이렇게 했어. 자, 이 두 직선이 얘에 대해서 대칭이다. 음.
자, 그럼 우리 어떻게 할 거냐면 이 위에 있는 포물선의 꼭지점 찾아야겠지? 그리고 이 포물선에 있는 꼭지점, 대칭 이동했을 때 요, 요 포물선의 꼭지점이 되는 거야. 자, 이렇게 생각하면 돼. 자, 꼭지점을 구할 거야. x 플러스 일의 제곱, 음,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이. 자, 꼭지점은 얼마? 마이너스 일 콤마 이. 자, 얘가 어떻게 돼? 음, 일 콤마 마이너스 일을 대칭해서 어디? 지나가는 거지. 나와야 되는 거야. 자, 그럼 요게 가운데 대칭의 중심이야. 곱하기 이에서 빼줘야 되겠지. 이 빼기 마이너스 일. 삼 콤마 마이너스 이 빼기 이 마이너스 사. 자, 얘가 얘 꼭지점이란 얘기야. 자, 그럼 우리 꼭지점이 있으니까 자, 봅시다. 어, 최고차항 마이너스지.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삼의 제곱 마이너스 사. 자, 이렇게 꼭지점을 채워 넣었어. 자, 얘를 전개하면 에이비가 구해지는 거야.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육이니까 플러스 육 엑스. 자, 그 다음에 플러스 구 마이너스 구 마이너스 십삼. 자, 이렇게 나옵니다. 육 마이너스 십삼 둘이 더하면 얼마가 되죠? 칠이 되겠지. 마이너스 칠. 답은 이 번. 자, 그 다음 사백칠 번 보겠습니다. 원을 직선에 대하여 대칭이동 했더니 이 원이 됐다는 거야. 어, 이때 상수 에이비. 자, 원이면 뭐라고 했어? 중심을 이동시켜야 된다 했지? 자, 그래서 중심 구할 겁니다. x 마이너스 일의 제곱 더하기 y 마이너스 이의 제곱. 일의 제곱 일, 이의 제곱 사 빼기 일. 자, 이렇게 되겠지? 중심 얼마? 일 콤마 이. 자, 그리고 얘는 중심이 어떻게 될까? x 마이너스 삼의 제곱 더하기 y 마이너스 육의 제곱 구 더하기 삼십육 빼기 사십일. 자, 이렇게 돼서 얼마 되죠? 사가 되겠지? 자, 얘는 중심이 얼마? 삼 콤마 육이 되는 거야. 자, 그러면 둘의 가운데 누가 있어야 돼? 직선이 존재해야 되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죠? 자, 두 점의 가운데에 직선이 존재해야 된다. 중점을 지나가야 된다는 거지. 자, 첫 번째 중점. 중점. 자, 둘의 중점 더하고 나누기 이 콤마 더하고 나누기 사. 자, 중점은 이 콤마 사야. 대입하면 지나가야 돼. 사는 이 에이 플러스 비. 자, 이렇게 식 하나. 자, 그 다음 두 번째 뭐야? 수직 조건. 자, 이 두 가지는 무조건 해야 된다 했어. 기울기 삼 빼기 일 분의 육 빼기 이. 이분의 사니까 이가 되겠다. 자, 그럼 얘는 기울기가 얼마가 돼? A는 역수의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되겠지. 알겠어? 자, 그럼 B는 얼마일까? 마이너스 이분의 일 들어갔어. 그러면 B는 오가 되겠죠? 둘이 더한 값 이분의 십이니까 이분의 구. 자, 이렇게 답이 나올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사백팔 번.
점 A를 직선 Y는 X에 대칭 이동한 점을 B. 어, B부터 Y는 X에 대칭 이동이다. 마이너스 이, 일. 둘이 자리 바꾸기지. 자, 점 B 직선 Y는 이 엑스에 대하여 대칭 이동한 점을 C. 자, 이 엑스에 대칭 이동을 해야 된다. 이거야. 자, 그럼 우리 이제 C 구하는 게 이제 뭐 조금 어려운 문제가 될 수 있겠죠? 그죠? 자, 그러면 자, 요거 우리 C 좌표를 구하려면 일단 C 좌표를 뭐 다른 문자가 없지? 어, A, B라고 합시다. C 좌표를 둘의 중점을 얘가 지나가야 돼. 맞죠? 일 번 중점 조건. 중점 A 플러스 일 나누기 이, 콤마 B 마이너스 이 나누기 이. 자, 요거를 누가? 얘가 지나가야 된다. 이분의 B 마이너스 이는 이 곱하기 이분의 A 플러스 일. 자, 양쪽에 이를 곱해주고 가서 보면 B 마이너스 이는 이 에이 플러스 이. 자, 이렇게 식이 하나 나오겠죠? 일단 이렇게 체크. 자, 그 다음 두 번째 뭘 해야 돼? 수직. 수직. 둘이 음, 기울기를 구하면 A 빼기 일 분의 B 플러스 이. 자, 얘가 기울기인데 이 기울기가 얼마가 돼야 돼? 역수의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돼야 되는 거야. 자, 그래서 이를 곱하니까 이 비 플러스 사는 마이너스 A 플러스 일. 자, 이렇게 되겠지. 자, 이거 B는으로 바꿔서 어떻게? 여기다 대입을 할 겁니다. 아니면 그냥 뭐 이 곱해서 연립을 해도 상관없고. 알겠지? 그냥 대입합시다. 알겠죠? 자, 이거를 우리가 일단 먼저 바꿀게요. 음. B는 이 에이 플러스 사. 자, 이렇게 해서 대입합니다. 자, 대입하면 사 에이 플러스 팔 플러스 사 마이너스 A는 마이너스 A 플러스 일. 자, 이렇게 되겠지? 맞죠? 자, 마이너스 A 넘어가서 어떻게 돼? 오 에이는 자, 둘이 더하니까 십이 넘어가서 십일. 자, 이렇게 되겠네. 마이너스 십일. 자, A는 마이너스 오분의 십일. 그죠? 자, 그럼 B는 얼마겠어? A가 마이너스 오분의 십일이래. 그럼 B는? 자, 대입하면 얼마가 나온다? 음, 마이너스 오분의 이가 되는 거야. 자, 그래서 우리 C좌표를 구했다. C좌표는 어떻게 돼? 마이너스 오분의 십일, 콤마 마이너스 오분의 이. 자, 이렇게 아주 엉망진창인 수가 나와버렸어. 음, 마음에 안 들어, 그지? 자, 그때 선분 비씨의 길이를 구하시오. 자, 여기서 끝난 게 아니라 더 구해야 된다는 거야. 자, 이거 종이 다 할게요. 자리가 없지. 자, 비씨의 길이 빼고 제곱이지, 그지? 자, 빼고 마이너스 이 플러스 오분의 십일 제곱 더하기 일 플러스 오분의 이의 제곱 루트. 자, 이걸 구하라는 거야. 자, 둘이 빼면은 어떻게 될까? 오분의 일이잖아. 오분의 일 제곱하면 이십오분의 일 더하기, 자, 얘는 오분의 오, 오분의 칠 제곱하니까 이십오분의 사십구. 자, 그래서 음, 이십오분의 오십이지? 루트 이가 되는 거야. 마지막에는 아주 깔끔하게 숫자가 나오지. 그죠? 자, 이렇게 우리가 구해준다. 자, 시키는 대로. 뭐, 뭐, 특별하게 막 이거는 어떻게 해야 되고 이런 거 아니야. 자, 문제에서 뭐 한다? 시키고 요구하는 대로. 자, 베베 꼬아서 문제를 내지 않아. 자, 그래서 문제에서 시키고 요구하는 대로 그냥 그대로 풀어주면 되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죠? 자, 그럼 이제 사백구 번 한번 볼게요. 자, 방식 에프엑스, 와이는 영이 나타내는 도형이 오른쪽 그림과 같을 때 다음 중 방정식 에프 마이너스 와이, x는 영 이 나타내는 도형은 어떻게 되느냐. 자, 이렇게 했어. 자, 그러면 얘 같은 경우는 우리가 일단은 뭘 해야겠어? 어, 엑스와이가 둘이가 자리가 바뀌었어. 그지? 자, 엑스와이가 자리가 바뀌었다. 첫 번째 엑스와이 자리가 바뀌었다. 이게 뭐야? 뭐다? 어, y는 x의 대칭이다. 이 말이지. 그래서 어떻게 돼? y, x는 영 이렇게 된 거야. 알겠어? 자, 근데 여기서 그 다음에 뭐 했어? y에 마이너스가 붙은 거야. y에 마이너스 붙었다. 어, 이렇게 된 거야. y에 마이너스. 자, y에 마이너스 붙이려면 어떻게 해야 돼? x축 대칭이 된다. 얘는 평행이동 안 했지? 자, 이렇게 끝난 거야. 자, 그래서 우리가 자리가 바뀌고, 어, y의 부호가 바뀌었으니까 x축 대칭이다. 자, y는 x 대칭이면 어떻게 돼? 그대로지? 맞죠? 거기서 x축 대칭이니까 어떻게 돼 있어? 내려와야 돼. 답은 몇 번? 일 번이 될 수 있습니다. 알겠죠? 자, 이거 우리 중요한 거야. 자, 이런 거 우리 할 줄 알아야 돼. 꼭. 알겠죠? 자, 이거 연습 꼭 필요합니다. 자, 어려운 문제 들어가는 거야. 그래서 잘 할 줄 알아야 돼. 근데 이거 조금만 적응되면 제일 쉬운 문제로 바뀔 수 있어. 자, 그래서 자, 힘들고 어려워도 조금씩 더 연습합니다. 자, 그럼 이제 다음 페이지 넘어가서 풀이 이어서 할게요.